정상회담 세 시간 전 트럼프 대통령은 에스엔에스에 한국에서 숙청 또는 혁명이 일어나는 것 같다, 받아들일 수 없다고 썼습니다. 회담 직전에는 용납할 수 없는 일이 일어났다고도 했습니다.
Very vicious raids on churches by the new government in South Korea, uh, that they even went into our military base and got information.
트럼프 대통령의 돌출 발언에 긴장 상태로 시작한 회담, 관련 질문과 답변이 오갔습니다.
But I, I did hear that from Intel, that there was a raid on churches, closing some churches. So we'll talk about that later. Uh, I could ask you now.
국회가 임명하는, 국회가 주도하는 특검에 의해서 사실조사가 진행 중입니다. 한국군의 통제 시스템이 어떻게 작동했나를 확인.
이 대통령의 설명에 트럼프 대통령은 자신을 수사했던 특별검사 이름으로 농담을 던지며 오해했다고 말했습니다.
Is his name Deranged Jack Smith by any chance? <laughs> they, they took him from our... I am sure it's a misunderstanding, but you know, there is a rumor going around about.
추가 돌발 상황 없이 회담은 마무리됐지만 회담 직전 분위기는 급박했습니다. 상대국 국내 문제를 언급해 협상 주도권을 가지려는 트럼프식 전략으로 해석됩니다. 우리 측은 당황했고 강훈식 비서실장이 수지 와일스 비서실장에게 도움을 요청했습니다.
오해를 불식시킬 수 있도록 말씀드렸고 트럼프 대통령에게 이 문제에 대한 정확한 사실관계를 다시 보고해 달라고.
양국 비서실장이 메신저 역할을 한 셈인데 강 비서실장은 이번 정상회담을 계기로 비서실장 간 핫라인을 구축할 거라고 밝혔습니다.